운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피해구제 중재 처리할 때 사실 이 법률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보완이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피해 해결 구제율도 많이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저희 상담사분들은 이제 다 사회복지사 자격도 있고 경력도 조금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소통역 경력도 있으시고 이렇게 <clears throat> 운영이 되고 있었습니다. 오늘 아마 저희 상담센터를 이용 안 해보신 북부장애인 복지관에서 오신 선생님들께서는 저희 센터를 처음 알아서 제가 토탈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렸어요. <laughs> 네. <clears throat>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사업 실적 보고입니다. 어, 저희가 올해 이제 집중적으로 두 가지, 어, 활동을 목표로 잡고 운영을 했어요. 첫 번째는 찾아가는 상담센터라는 그런 사업을 운영을 했는데요. 일단 목적은 저희 서울 시내에 있는 그 복지관을 대상으로 직접 찾아가서 소비 피해 예방 활동도 하고 이제 홍보 활동도 하고 그리고 일 대일로 사-, 상담 접수를 하면서 피해 사례를 발굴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피해 사례를 바-, 발견한 그곳에서, 어, 기관, 기관끼리 이제 협력도 도모했고요. 엠오유까지 맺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지금 현재는 저희가 아직 그 서울 시내 모든 복지관을 다 돌지 못해서 내년에도 똑같이 서울 시내 복지관 찾아다니면서 상담센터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설문조사하는 경우도 있고 현장 상담 접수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복지관 내에 혹시 행사가 크게 있었을, 있을 때는, 어, 이벤트 준비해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로는 찾아가는 현장 교육이라는 사업을 운영을 했습니다. 어, 지금은 저희가 지적장애인분들 대상으로 많이 피해 예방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올해, 아, 내년에는 어, 시각이나 혹은 청각, 지체, 다른 유형의 장애인분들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교-, 교육 자료를 만들어서 좀 찾아가 보고 싶고요. 혹시라도 필요하신 기관이나 선생님분들이 있으면 저희 교육팀, 상담소 안에서도 교육팀과 홍보팀 나눠져 있거든요. 교육팀으로 이렇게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laughs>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사-, 사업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어, 찾아가는 상담센터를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올해는 다섯 개 기관 방문했어요. 성프란치스코 장애인, 은평구립 우리 장애인, 서울시립 북부 장애인, 남부장애인, 마포장애인 종합복지관 다섯 곳 방문했고요. 저희가 설문조사한 거 따져보니까 한 삼백칠십 명 정도의 장애인 소비자분들을 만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상담 접수도 하고 이벤트도 진행하고 신규 사례를 되게 많이 발굴해 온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모습은 저희가 찾아가는 상담센터 활동했던 모습을 이제 띄워드렸는데요. 하, 한 가지는 홍보 물품 제공하는 것을 이제 보여드리는 그림이고, 하나는 일 대일 현장 상담 접수하는 모습을 화면에 띄워드렸습니다. 잘 안 보이실까봐 걱정이네요. <laughs> 죄송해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찾아가는 현장 교육은 저희가 사 회를 했는데 기관이 두 개예요. 첫 번째는 영등포 장복 일 회 갔고요. 저희가 이번에 그 북부장애인 복지관을 총 세 번을 갔어요. 그래서 어, 기관은 작지만 교육은 사 회 정도 나갔다는 점. 그리고 오십 명의 장애인 소비자 대상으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어, 교육팀 선생님들이 이렇게 나가서 지금 교육해 주시는 모습 화면에 띄워드렸거든요. 네. 그래서 자료도 저희가 직접 제작을 해서 배포를 하거나 그리고 교육 나갈 때, 어, 예방교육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 두 가지 큰 사업 말고도 <laughs> 이제 홍보를 위해서 막 네트워크, 기관끼리 네트워크 구축을 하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어, 이 제일 가까이 갈 수 있는 방법이 저희는 인터넷을 사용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에스엔에스 홍보를 좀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래도 기관 간의 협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업무 협력 엠오유 진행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 쪽에 이제 핸드폰 피해 구제 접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 앞선 저희 운영 기간 동안. 그래서 그 자료들이 되게 축적이 되면서 <clears throat> 이제 장애인 소비 피해 관련해가지고 저희 쪽에 국회의원실이나 보건복지부에서 자료를 요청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있으면 다 자료를 제출하는 방식으로 네트워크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 이제 물품 발송하는, 홍보 물품 발송하는 그런 네트워크 사업을 했는데요. 이거는 일 차는 저희가 수어통역센터랑 그리고 서울시 소재 장애인 복지관에 물품을 다 발송을 했어요. 홍보 물품을.
음.
그리고 이 차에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 서울시 있는 거 다 통틀어가지고 홍보 물품 발송해드렸어요.
어, 장애 유형별 에스엔에스 활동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저희가 청각 쪽에 접수건이 많이 낮은 상황이어서 올해는 청각 쪽 그 에스엔에스 활동을 좀 높이고자 청각에 <clears throat> 그 농문화를 소개할 수 있는, 그리고 청년들 간의 네트워크가 관련된 그런 채널에 저희 상담센터 접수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하는 소개글들을 많이 업로드를 했습니다. 업무협약 엠오유는요, 두 군데 저희가 진행을 했어요. 오월 달에 서울시립 북부장애인복지관 저희 <laughs> 교육 많이 나간대, 네, 그 기관과 엠오유 맺었고, 그리고 저희 센터에서 가까운 지체장애인협회 영등포구 지회랑 칠월 달에 엠오유 협약을 맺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그 홍보물품 발송했다는 부분에서 어떤 사업을 했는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요 홍보자료 배포는 저희가 사월이랑 십일월에 두 번 진행을 했어요. 저희가 총 토탈 해보니까 이백십육 개 기관이더라고요. 그리고 이백십육 기관에 저희가 열 개씩 다 택배 포장 발송해가지고 했더니 총 이천백육십 명 정도의 명단이 확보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분들께 저희 센터가 어떤 곳인지 뭐 홍보 리플렛, 홍보 물품, 그리고 전단지 등을 다 발송을 해드렸어요. 어, 저희가 또 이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온라인, 온라인 홍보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온라인 홍보 두 가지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카드뉴스를 제작하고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 저희가 이렇게 뭐 간담회를 하거나 뭐 찾아가는 상담센터를 나가거나 아니면 현장교육 나갈 때 그런 활동했던 모습들을 매월 업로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활동하는 모습 보시면서 다른 분들도 네, 어떻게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지 조금 알리고 싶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네, 그림을 띄워드리긴 했는데요. 어떤 그림이냐면 저희 카드뉴스 제작한 모습을 띄워드렸어요. 카드뉴스는 저희가 저희 센터에 실제로 접수되었던 그런 사례를 그리고 상담사들이 직접 자기가 맡은 사례를 글을 써서 업로드를 하면은 자원봉사자분들이 그거를 그림으로 네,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만들어서.
매월 네 건씩 올라가서 지금 현재 마흔네 건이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다 실제 사례로 이루어져 있어요.
두 번째는 상담센터 이제 활동하는 모습 어떻게 올라와 있는지 모습이에요. 어, 월별 행사 활동 올라와 있고 방문 상담 진행하는 모습도 올라와 있는데요. 어, 방문 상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정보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다 모두 업로드하는 건 아니고 내담자분들이 오케이 하실 경우에 모자이크 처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 대일 방문 내담자 직접 오시면 저희 상담사분들이 상담하고 있다는 것. 네. 다음은 오프라인 홍보 활동입니다. 지역사회 내 장애 유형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 유형별로 그 기관마다 단체 행사를 다 진행을 하고 있어요. 뭐 흰지팡이 행사도 하고 지체장애인 같은 경우에는 동행놀이 축제 좀 크죠. 네, 그런 데도 저희가 방문하고 있는데 혹시 그때 저희 보신 분 계실까요? <laughs> 동행놀이나 흰지팡이 때 <laughs> 항상 참여하는데 <laughs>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 갈 때마다 저희 캠페인 운영, 부스 운영해가지고 되게 재밌는 이벤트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저희 사월, 오월, 시월 이렇게 나갔고 지체장애인협회, 그 다음에 실로암 시각장애인에서 했던 가족 한마음 축제, 네, 거기도 참여했어요.
아, 아,
이번에 흰지팡이 날 행사도 참여했었고 그 올해 처음으로 수원문화제에 참여를 해봤어요.
아,
<laughs> 근데 이번에 정식으로 참여한 거는 아니고 저희가 너무 뒤늦게 알아가지고 신청을 너무 늦게 한 거예요.
음,
그래서 올해는 홍보물품 잠깐 나눠주는 형식으로 참여했지만 내년에는 정식으로 부스 참여할 수 있도록 해볼 예정입니다.
음, 음,
네. 어, 약간 명수로 따지면은 네 개 기관 단체 행사 참여해서 육천구백 명의 <laughs> 장애인 소비자를 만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아, <laughs>
<laughs> 네, 캠페인 활동 모습 저희 올려드렸는데요. 그림으로. 어, 보통은 좀 많은 장애인분들 하시기에 편할, 편한 이벤트가 뭘까 좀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뭐 뽑기 하-, 하거나, 뽑기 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포스트잇을 붙이거나 막 이런 간단한 행사를 해서 저희 홍보 물품을 나눠드리는 그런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도입된 것이 상담사 역량 강화 활동입니다. 상담, 이제 장애인 소비자분들을 위한 활동도 필요하지만 저희가 상담센터를 운영하면서 피해 구제에 대한 능력치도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상담사들 교육도 같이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삼월, 유월, 팔월, 십이월 저희 다음 달에도 마지막 어, 강화 활동이 남아 있어요. 워크숍도 했고 감수성 교육, 그리고 소비자 기본법 이해할 수 있는 교육 했고, 저희 마지막으로 십이월에는 저희 이제 사례들 검토하면서 슈퍼비전을 받는 그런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 사례를 담당할 때 잘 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분석하고 피드백 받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교육활동 모습 잠깐 보여드릴게요. 소비자 교육 받던 모습이고요. 이거는 그리고 두 번째는 감수성 교육. 저희 상담, 상담 활동을 하면서 아까 상담 활동하다 보니까 어? 막 할 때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이렇게 누르고자 <laughs> 감수성을 이렇게 잠재워주는 <laughs> 네, 그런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 다음은 저희 코어 상담사 선생님이신 설채영 선생님이 올해 그 자조 모임 성격을 띤 장애인 소비자 모임이라는 활동을 했거든요. 그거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안녕하세요.